안녕하세요. 내년 봄을 위해서 크로커스를 심어놨더니 가을에 벌써 보여주네요. 살짝 살짝 올라오고, 이거는 내년을 위해서 씨 뿌려놨던 뭔가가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잘 이름을 모르겠네요. 내년에 꽃이 피어봐야 알 것 같아요. 먹거리도 잔뜩 있어요. <laughs> 맨드라미는 이렇게 됐네요. 지금 청화 쑥부쟁이가 많이도 피었어요. 봄에 몇 번 쳐줬더니 키 사이즈도 너무 좋고 예쁘게 보고 있어요. 네, 번식력도 좋아가지고 내년에는 가 쪽으로 조금 더 많이 길게 심어 놓으려고요. 여기에는 지금 요거는 벨가못, 분홍 벨가못을 짓고, 요건 디기탈리스, 삼색 제비꽃도 이제 내년을 위해서 심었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나오고 있네요, 꽃이. 여긴 디기탈리스. 디기탈리스가 생각보다 번식을 잘 시킬 수 있는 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삼색 제비꽃. 예쁘죠? 여기도 쬐끄만 꽃이 가지를 잘라냈는데 뿌리에서 다시 나왔네요. 참나물들도 보이고요. 여긴 투베로사. 냉이들도 많이 올라왔어요. 참나물도 있고, 요거는 안개자엽, 벨가못, 분홍 벨가못. 요번에 파종해서 옮겨 심은 것 중에 벨가못이 제일 대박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쑥갓밭을 조성해 놨는데 냉이밭 풀밭이 되어 버렸어요.
들깨를 비워서 털어서 닭들을 주려고 했는데 짬이 안 나서 지금 <laughs> 또 내년에 씨가 너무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. 여기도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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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미를 이렇게 올 가을에 심었는데 이제 다 잘라주고 내년에 다시 새순 받으려고 했더니 꽃이 하나 폈네요. 여기도 제가 꽃씨를 조금 뿌려놨는데 몇 개 나왔어요. 여기 이 장미는 죽은 것 같고 지금 니겔라 씨를 그냥 직파를 했는데 니겔라는 나오고 지금 후록스는 너무 가물게 돼가지고 안 나왔네요. 니겔라 꽃이 너무 신기해서 그냥 직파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씨만큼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조금 나왔어요. 여기는 마늘밭인데 홍산 마늘을 심어놨는데 다른 일반 마늘하고는 틀리네요. 잎이. 요거는 고려 엉겅퀴. 요거는 향등골나무. 너무 여기는 갑자기 이름이 <laughs> 여기는 늦게 홍산 마늘을 다시 조금 더 심었어요. 그 사이사이에 그냥 상추를 씨를 뿌렸어요. 요즘에 가물어서 씨가 조금 덜 나오고 있어요. 세이지, 블루 세이지가 색깔이 너무 예쁘죠. 1년 내내 진짜 예쁘네요. 이거는 멕시칸 세이지. 어마어마하게 폈어요. 굉장히 기다렸는데 늦가을에 이렇게 피워주네요. 너무 예뻐요. 너무 밭 언덕 쪽으로 심어놔서 안타까워요. 내년에는 조금 길가 쪽으로 심어서 오며 가며 감상하려고요. 정말 예쁘네요.
조금 개체수를 늘려가지고 내년에는 길 한 길을 전부 사이사이에 심어가지고 늦가을에 예쁘게 보려고요. 냉이들이 이제 먹을 만큼 자랐어요. 오늘도 조금 뽑았는데 여기는 산목둥이들 너무 가물어서 몇 개나 살아날지 모르겠어요. 여기는 버들마편초. 나비도 예쁘죠. <laughs> 에키네시아. 봄 파종을 해서 심은 거라 가을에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줬어요. 겨울나기를 해서 봄에 초여름에 볼 수 있고 봄 파종을 해서 이렇게 가을에 또 볼 수 있어요. 파종 시기를 조절해서 꽃을 시기에 따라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. 여기는 바질꽃인데 추위에 굉장히 약해서 벌써 잎들이 많이 상했어요. 꽃들을 조금 이걸 바짝 잘라서 옮겨서 실내에다 키워도 좋을 듯해요. <laughs> 바질 향이 너무 좋아요. 에키네시아도 향이 너무 좋죠. 가을이라 아직 서리가 왕창 내린 상태가 아니어서 먹거리가 풍성해요. 제가 조금 뜯어놨어요. 가지가지 다채도 뜯고 겨울초도 뜯고 갓도 뜯고 냉이도 캐고. <laughs> 여기는 갓이 연하고 좋아서 조금 뜯다가 아차차 싶어서 다시 찍어봅니다. <laughs> 갓이 부드럽고 좋아서 이상.